자, 이번 시간에는 경호처 입사 과정에 대해서 우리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경호처 입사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힘든 점들이 좀 있는데, 자, 그걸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은, 먼저 우리가 높은 경쟁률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생을 하시죠. 자, 그러면서 또 관련 정보 취득이 상당히 어렵다, 이런 점 때문에 또 고생을 하시고, 그리고 선발 일정이라든가 인원이 불확정돼 있다, 이것도 좀 고민을 하시는 문제들이에요. 자, 그래서 이런 항목들을 하나씩 좀 살펴보게 되면은, 자, 먼저 높은 경쟁률 부분. 여러분들이 경쟁률이 정확히 얼마인지 사실 모르시죠? 뭐 막연히 높겠지 하는데, 예, 뭐 그래도 어느 정도인지 뭐 근거를 가지고 있는 정보가 있어야지 좀 준비하실 때 막연하지 않으실 텐데, 자, 다른 어떤 공무원 시험과는 좀 다르게 이런 정보들이 상당히 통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매년 선발 일정도 인원도 일정치 않고, 자, 이런 부분, 자, 이런 부분 때문에 고생을, 고생을 하시는데, 우리가 이천팔 년도에 이 정보가 이례적으로 공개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의 정보를 가지고, 어, 지금은 그때부터 이제 한 십여 년, 십 년 가까이 지났기 때문에 뭐 약간의 이제 변동은 있겠지만, 예전보다 취업난이 심각해지고 있는 거, 이런 거 패턴을 생각을 해보면 경쟁률이 적어도 이 정도보다는 떨어지진 않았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때 경우를 보시게 되면은, 어, 대략 천백 명 정도가 지원했던 거죠. 그리고 이것만 가지고 경쟁률이 사실 안 나오죠. 선발 인원이 몇 명인지를 알아야 되는데, 자, 아시다시피 매년 선발 인원이 일정치 않아요. 뭐 열 명일 수도 있고 스무 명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대략 뭐 십여 명이다 했을 때 대략적으로 한 백 대 일 근처에 가까운, 자, 이런 경쟁률이 이천팔 년도만 해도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후의 경쟁률도 이에 준하는 수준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운 점의 하나는, 예, 관련 정보를 취득하는 게 상당히 어렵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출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공개가 되어 있는 일반 시험에 비해서 우리 시험은 이런 정보들이 공개가 안 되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위해서 공식적인 루트로 경호처에 질문을 하게 되면은 뭐 아주 원론적인 답변밖에 안 돌아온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개론서를 가지고 공부를 해라, 뭐 그러면 된다 이러는데, 뭐 개론서를 얼마나 많은 종류가 있는데 어떤 개론서를 봐야 됩니까? 이거에 대한 것도 답이 없죠. 뭐 시중에 나와 있는 개론서 이걸로 끝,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학원에서는 예, 기존에 그 시험장에 들어갔던 응시생들에게 그런 기출문제들을 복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을 이렇게 분석을 해서 정리를 해놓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취득이 어려운 부분, 이런 부분들을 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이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선발 일정 관련된 부분도 여러분들 어렵게 하는 요소인데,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이 보여야겠지만, 자, 이천구 년 같은 경우에는 선발 자체가 아예 없었어요. 자, 근데 이 선발이 없다라는 것도 공지가 굉장히 늦게 돼서 시험 준비하는 분들이 예, 굉장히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예, 필기시험 한 두 달, 최대 두 달, 뭐 한 달 반 정도 전에 시험이 공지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보니까, 갑자기 어, 준비하고 있다가 에, 이 시험 일자가 다가오게 될 수도 있고 그런, 그렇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시험은 특성상 다른 어떤 공무원 시험처럼 연초에 일정이, 연간 일정이 나오고 미리 차분히 아, 내년도 이맘때쯤 시험이 오니까 뭐 일 년 기억으로 준비하겠다. 일정이 그렇게 나오진 않아요. 자, 단 최근에 보시면은 뭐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 이런 형태로 보시게 되면은 비교적 구월달 쪽으로 이제 날짜가 비교적 일정하게 유지되는 편이기 때문에 아, 매년 구월에 있다 정도에 준해서 준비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확실한 건 아니에요. 왜냐? 매년 그때그때 수급 상황에 따라서 일정이 변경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 일정을 놓치지 않게, 아주 극단적으로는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다가 한 두세 달 동안 경호처 사이트에 안 들어가 봤는데 자, 그 사이에 갑자기 시험이 공지되고 이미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왜? 한두 달 사이에 공지되고 선발이 끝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뭐 혼자서 공부하시는 경우에, 경우에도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경우는 흔치 않을 수 있겠지만 저는 그런 경우도 봤거든요. 작년에 시험 일정 공지를 놓쳐가지고 시험 기회를 한번 잃었다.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학원을 통해서 이런 정보를 계속 수급받으시게 되거나 또 여러 사람과 같이 공부하시게 되면은 이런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게 서로 이제 체크가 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선발 과정의 이제 전체적인 개요를 보시면은 여러분들 경호처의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확인이 가능한 이제 내용들인데, 자, 학원 과정과 연계시켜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 서류 전형, 필기시험, 인성검사, 체력검정, 면접, 신체검사, 논술시험, 이 순서로 이렇게 시험이 진행, 선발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 자, 이 주황색으로 표기되어 있는 부분들이 우리 학원 과정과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죠. 자, 서류 전형 같은 경우에 자소서를 작성할 때부터 여러분들이 이제 면접과 연계해서 자소서에 여러분들의 경험이라든가 여러분들의 내용을 이제 신상에 대해서 밝힌 내용들이 면접 시 여러분들에게 던져진 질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선발 과정에서 어떤 불리하게 작용할 만한 그런 요소들, 이것도 최대한 배제하고, 그다음에 또 유리하게 작용시킬 수 있는 점을 뭐 부각시킬 수 있게 자소서를 작성하는 거, 서류 전형 과정에서부터 좀 여러분들이 컨설팅을 받으실 필요가 좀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다음 필기시험 같은 경우가 가장 중요성이 크죠. 그래서 이 항목을 바꿔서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반 상식 백문항에 대해서 기출문제를 우리가 복원해서 분석한 자료들을 토대로 해서 필기시험 관련된 이제 강의를 진행할 것이고, 자, 인성검사라든가 면접, 그다음에 논술시험 관련된 부분들도 예, 각종 이제 경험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시험장에서 경험한 학생들을 내용들을 복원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예, 진행할 수 있는 과정들이 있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제 각각 항목을 보시게 되는데, 자, 여기 빠져있는 체력검정이라든가 신체검사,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준비하시되, 에, 기존의 학생들은 어떻게 준비해놨다, 이런 정도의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러나 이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충실히 준비해야 되는 부분일 거예요. 자, 먼저 서류 전형 이후에 필기시험을 여러분들이 통과를 하셔야 되는데, 상식 백문항은 이 부분 과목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과목들로 나눠지게 돼요. 자, 그런데 기존에 이제 기출문제들을 쭉 분석하다 보면은요, 이 분야, 분야별 문항수 배분이 일관성이 없어요. 자, 총 여기 부분 과목들을 백으로 나눠, 백을 이 부분 과목 수로 나눴을 때 각 과목당 문제수가 균등하게 나오느냐? 그렇지 않아요. 어떤 과목은 더 많고 어떤 과목은 더 적고, 또 그것도 작년에 하고 올해 또 다르다는 것이죠. 심지어는 작년 같은 경우에 헌법 과목이 어, 그 이전에 뭐 장기적인 예보도 없이 갑자기 들어왔어요. 자, 이렇게 해서 물론 이제 기존의 법률 과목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좀 더 비중을 높여서 구체적인 출제 범위가 확정된 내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우리가 대비할 수 있긴 했지만, 자, 막연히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부분들이 어, 갑자기 헌법을 얼마만큼 공부해야 될지 방향을 잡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이제 시중에 일반 상식보다는 훨씬 더 난이도 있게 나오는 문제들을 충분히 대비할 수 있게 정리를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과거에 한 십여 년 전에 또는 뭐 그에 준하는 오랜 기간 전에 경호처에 합격한 선배들에게 들으신 분들은 어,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 상식 교재 그냥 한 두어 권 보고 갔는데 뭐 충분히 붙었다 이런 말을 하던데 맞나요? 그랬는데, 자, 과거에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최근에 기출문제들 수준을 보면 어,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 상식 교재 한 권짜리, 꽤 두껍긴 하지만 어쨌든 한 권짜리 그런 교재로 좀 커버하기에는 수준 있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매년 난이도가 어, 뭐 항상 오르기만 하는 건 아니지만 대체로 오르고 있는 수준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이제 필기시험분들 이렇게 준비해서 합격을 하시, 하시는데 필요한 도움을 드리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체력 검정을 보시게 되면은 이 체력 검정 관련된 부분은 학원에서 어, 이론 수업 위주로 진행하기 때문에 직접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은, 자, 여러분들에게 이제 질문을 많이 받는 부분들을 정리를 해본다면 어느 정도의 기록을 내야 합격할 수 있나 그러는데, 그건 사실은 어리석은 질문이죠. 왜냐하면 그 해에 응시자들에서 상위 몇 프로까지 자른다 이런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자, 작년에는 뭐 백 미터를 몇 초 이내에 뛴 사람은 붙었고 몇 초 이내에 떨어졌다 이런 식으로 컷을 작년 기준을 참고한다 해도 올해 만약에 응시자들의 수준이 작년보다 더 기록이 좋게 나온다면 작년보다 더 좋은 기록을 해도 떨어질 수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준비할 때는 그 연령대에서 최상위권 체력을 유지하면, 유지하는 정도를 관건을 해야 된다. 이 정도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지. 자, 몇 초 이내면 붙고 몇 초 이내면 떨어져요. 뭐 몇 개, 윗몸 이렇게 몇 개 하면 붙고 몇 개 하면 떨어져요. 자, 이런 수치를 구체적으로 확실하게 제시해 드릴 수는 없다는 것이고요. 그건 뭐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무도 실력을 평가하느냐, 무도 실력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느냐는 질문을 많이 받게 되는데, 자, 무도 실력에 대한 부분은 평가 항목이 없어요. 어, 과거에 있었다던데, 아, 과거에 있었죠. 그러나 빠졌다라는 거, 이 부분 보셔야 되고요. 자, 특히 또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평소에 꾸준히 단련을 하시되 시험 임박해서 부상당하지 않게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매년 보면은 에, 필기시험 합격하시고 충실하게 준비해 오셨던 분들이 시험 앞두고 조금이라도 체력 성적을 좀 잘 받아보시겠다고 무리하다가 뭐 부상당해서 뭐 힘, 인대가 늘어난다든가 뭐, 뭐 뼈에 금이 간다든가 이래가지고 자기 평상시 능력도 발휘를 못해서 안타깝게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꾸준히 단련하면서 부상 방지를 위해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정도를 예, 제가 조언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면접 시험 관련돼서는 이 차에서 일반 면접, 그 다음에 삼 차에서 심층 면접 형태로 나눠지게 되는데, 매년 면접의 방법이, 구체적인 내용은 조금씩 변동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종류의 면접, 예를 들면 뭐 스탠딩 면접이라든가 압박 면접, 뭐 집단 토론 면접, 또는 뭐 집단 학습 면접, 그다음에 뭐 다양한 면접, 이런 방식에 모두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다양한 연습 패턴들, 면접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수 있게, 예, 또 저희들이, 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자, 논술 시험의 경우에는, 어, 대체로 뭐 이렇게 아주 어려운 시험은 아니나, 예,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이미 써본 적이 있고 첨삭을 받아보고 정리해본 적이 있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답안의 그 품질 차이는 꽤 많이 나죠. 그래서, 어, 지금까지 출제된 적이 있는 내용들, 그리고 출제가 유력한 쟁점들, 뭐 국가관을 체크한다든가 이런 어떤 기본적인 쟁점들에 대해서 충분히 써보는 연습을 해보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자, 이러한 논술에 필요한 배경 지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공통상식에 대한 대비를 하시면서 나와 있는 내용들과 이 연계해서 정리를 하실 수 있게, 예, 여러분들이, 예, 좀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 저희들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여러 가지 이제 내용들을 종합적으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러분들에게, 어, 정보가 별로 없다는 부분, 그리고 정보를 파악하기 어렵다는 부분에 대해서, 자, 수험 정보가 신속하게 업데이트 될 수 있게 여러분들에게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서류 전형과 면접 과정에 대한 자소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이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을 것이고, 그다음에 필기시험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에, 우리가 확보하고 있는 기출문제, 복원 문제라든가 기존의 어떤 출제 경향을 분석한 형태로 과목별로 최적화된 강의 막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제공받을 수 있겠고요. 그다음에 그 각종 면접 방식에 대한 적응 뭐 이런 것도 예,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릴까요. 자, 그래서 뭐 논술시험이라든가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기존에 쭉 출제되었던 문제들을 토대로 어떤 쟁점이 출제될지 충분히 다 예상 가능한 쟁점들을 대비해 놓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같이 연습하실 수 있고요. 자, 이와 관련해서 제가 이제 시험 전체에 대한 개요, 그리고 학원에서 예, 이런 커리큘럼과 연계돼서 진행될 수 있는 내용들을 언급을 해드렸는데, 자, 구체적인 커리큘럼이라든가 뭐 이런 이제 구체적인 상담 사항들은 예, 우리가 이제 설명회 자료에서 다 담을 수 없었기 때문에 예, 데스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으시거나 하시는 형태로 보완하시기 바라고요. 자, 하여튼 충실한 준비를 하셔서 예, 꼭 합격할 수 있도록 예, 기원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